면청 팬츠입니다. 너무 귀엽죠? 보기만 해도 귀엽지 않으세요? 너무 편해요. 가볍고. 자, 여행 가실 준비를 하신다면 이 팬츠 강력 추천드리고요. 원단 굉장히 많이 썼어요. 그래서 불편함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고요. 요 팬츠의 자랑을 좀 하자면요. 밑단이에요. 밑단이 자, 여기는 이렇게 일자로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요. 뒤에도 요막 요렇게 옆에 밴딩, 양 옆으로만 밴딩을 잡아서서 이름이 비엔나 팬츠긴 하지만 소세지는 아닙니다. <laughs> 자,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. 제가 블랙 칼라를 입었어요. 블랙 칼라를 입었고요. 요거는 청칼라입니다. 굉장히 편하고요. 자, 원단 많이 쓴 거 보이시죠? 스타일 아주 나달나달하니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원단으로 핏도 잘 잡혀 있고요. 여름까지 쭉 입으실 수 있는 비엔나 팬츠였습니다. 사이즈는 오오, 육육, 칠칠, 칠칠 반까지도 충분히 예쁘게 맞으셨습니다.